대전 토박이라면 성심당 가서 무조건 사오는 빵 베스트 텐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소금빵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해서 고소한 버터향과 짭짤한 소금 맛이 입안 가득 퍼져요. 소금 크로와상은 결이 살아있는 크로와상 반죽에 소금이 솔솔 올라가서 고소짭짤함이 좋아요. 빵도넛은 담백한 빵에 달콤 단팥이 가득 들어가 있어서 담백달콤함이 좋아요. 단팥빵은 기본에 충실한 풍미와 쫄깃한 식감 덕분에 꼭 구매해요. 망고 패션은 달달 망고 크림 한가득으로 달콤 상큼함이 정말 맛있어요. 작은 메아리는 보문산 메아리 작은 사이즈로 한 겹 한 겹 결대로 찢어 먹는 재미가 있어요. 보름달은 동그란 빵으로 약간 떡같은 식감과 빵의 식감이 함께 있어서 재밌는 맛이에요. 공주 알밤 식빵은 알밤이 듬뿍 있어서 고소촉촉함을 느낄 수 있어요. 시월의 무화과는 무화과가 듬뿍 들어가서 씹을수록 은은한 단맛과 고소함이 퍼지고 건강한 맛이에요. 마지막으로 초코폭탄은 진한 다크 초콜릿이 듬뿍 들어가서 한 입만 먹어도 진한 초콜릿 맛이 입안을 꽉 채워줘서 강력 추천해요. 여러분은 성심당 가면 어떤 빵 꼭 사세요? 댓글로 알려주세요.